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세 가지 사역을 감당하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teaching, preaching, healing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와 모든 약한 자를 고치셨다. 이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행하신 세 가지 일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시작하신 이 말씀을 오늘 이제 7장 마지막 절까지 해서 가르치시고 또 전파하신 말씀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산상수훈이다, 산상보훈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7장의 말씀까지 이렇게 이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하셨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이 말씀을 어떻게 결론을 맺고 계시는가 보니까요, 이렇게 결론을 맺으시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말고, 말씀을 알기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행하라고요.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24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많이 알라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많이 알라고 말씀을 전파하신 것이라기보다는요, 그 말씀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거예요. 여러분, 동양에서 이렇게 멋있는 말이 있잖아요. 지행일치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아야 된다. 지행일치다. 예, 머리만 너무 커가지고요, 알기만 너무 알아요. 그런데 행하지 않아요. 가분수라 그러죠. 지적 가분수다. 알기는 너무 잘하는데 똑똑하기는 너무너무 똑똑한데 아는 대로 행하지 않고 아는 대로 살지 않는 것, 이 문제가 있지요. 예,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이 알라고 지식과 정보를 가르쳐 주신 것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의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지 않을 때, 지행이 일치가 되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위선이라고 말씀하셨고 외식이라고 말씀하셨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행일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신앙생활 벌써 오래 하면서 수십 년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말씀도 듣고 공부도 하고 해서 성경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는 제법 많이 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지행이 일치가 되지 않아서 아는 것만큼 우리가 행하면서 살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라고 하는 거죠. 제가 목회 벌써 한 20년 해 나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젊은 나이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제 이제 친구 목사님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어떤 얘기들을 좀 많이 듣게 되느냐 하면 교회 규모가 아직 작을 때 또는 교회가 교회를 개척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얘기들을 좀 많이 더러더러 하게 됩니다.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친구 목사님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교회가 아직 작을 때 거의 개척교회에 다름하지 않은 그런 교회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명 한 명 어린이들부터 전도하고 이렇게 이제 교회를 세워가던 중에 그래도 중년의 부부 성도님이 교회를 온 거예요. 얼마나 기대가 되겠습니까? 애들밖에 없고 그런 중에 중년의 부부가 왔으니 참 기대가 크죠. 그랬는데 이제 예배를 마치고 어떻게 오셨어요? 하고 이제 인사를 나누는데 딱 보니까요, 성경책이 너덜너덜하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포스트잇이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고, 그러니까 성경을 딱 한눈에 봐도 성경을 그냥 이렇게 새 책으로 갖고 다니시는 분이 아니라 아주 그냥 열심히 많이 읽은 신앙의 연조가 있고 깊이가 있는 게 한눈에 보이는 그런 분이시더라는 거예요.
아유, 그러니 뭐 너무 좋지요. 기대가 되지요. 알고 보니까 서울에 왜 옥하는 목사님 사랑의 교회, 그 교회를 다니셨던 분이고요. 그 교회에서는 그렇다네요. 그 목사님이 제자 훈련으로 유명한 목사님이잖아요. 진짜 속된 말로 빡세게 성경을 배웠다는 거예요. 진짜 성경이 너덜너덜해질 만큼 성경을 그렇게 성경 공부를 하고 배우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분들이 와가지고 소위 말하자면 젊은 개척교회 목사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제 그 자리에서. 교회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처음 본 자리에서. 그러니까 잔뜩 기대를 하고 교회가 이제 좀 성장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이제 생각이 들고 하는 중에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으니 오히려 이게 기대가 아니라 상처가 되고 그래서 좀 수치심을 느끼게 되고 그랬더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도대체 성경을 많이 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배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처음 만난 사람한테 가르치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는 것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요. 아는 대로, 들은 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지행이 일치가 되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또 바꾸셨더라고요. 신행이 일치라고. 믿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아야 된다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지식이 되고 정보가 되니까 교만해지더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또한 우리 신앙생활에 큰 유익이 있다, 이 말씀을 하시네요. 어떤 유익이 있느냐? 우리에게 유익이 있자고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건 아니었지만, 말씀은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어떤 유익이 있느냐? 때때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시험에 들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신앙생활할 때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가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25절부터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 평상시에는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다 멋있는 집 같고요. 그냥 다 신실한 사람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알 수 있느냐? 야, 이 집이 참 잘 지어진 집이로구나. 언제 알 수 있느냐? 이 사람이 정말 신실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로구나. 언제 알 수 있느냐? 문제가 있을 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에 그 집이 정말 잘 지어진 집인지 알 수 있고요. 그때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정말 신실한 사람인지 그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때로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잖아요. 어려움 당할 때 있잖아요. 시험이 들고 낙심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집이 정말 반석 위에 지은 견고한 집인지 아니면 겉만 번지르르 하고 실제로는 제대로 지어지지 않은 집인지 알 수 있고요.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인지 아니면 알기만 많이 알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래서 결국 교만해진 사람인지 그때에 알 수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사람은 고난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시험을 당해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말씀을 알기만 많이 아는 사람은 그 고난을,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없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제요? 산상수훈을 다 말씀하신 맨 마지막 시간에, 얘들아, 알기만 해서는 안 돼. 뭐 해야 된다고요? 순종해야 돼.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돼야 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한 말씀이라도 순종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 아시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 재미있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우리나라의 아주 대표적인 박물관이지요. 국립중앙박물관이 세계에서 5번째 박물관으로 선정됐다고 그러네요. 국립중앙박물관이요, 세계 5등 박물관이래요. 아, 뭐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인데 그 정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지도 모르겠는데 아니에요. 세계의 박물관들 보면은 뭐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유물들을 가지고 있는 박물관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5등이래요. 그 소식을 듣고 나니까 제가 뭐 국립중앙박물관 못 가본 거 아닌데 여러 번 가봤는데 또 한 번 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외국인들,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들이요, 그렇게 많이 방문을 한대요. 어제 이제 새벽 설교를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고 또 이제 유튜브를 보던 중에 또 봤어요. 지금 외국인들이 국립중앙박물관 입장할 때 줄 서서 기다릴 정도로 그렇게 많이들 와서 찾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그 정도였어? 그렇잖아요. 그런데 원래부터 그렇게 높았던 게 아니라 최근에 국립중앙박물관의 이 순위가 엄청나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왜 올라가게 됐느냐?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뭐 우리나라 K-팝, 뭐 K-컬처, K-푸드 이런 거 유명해지면서 그냥 덩달아 같이 올라갔느냐? 아니고요. 국립중앙박물관의 유물들을 전시하는 방법을 바꿨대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얼마나 유물들이 많겠어요. 예전에는 가면은 그 유물들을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 전시를 해놨다는 거예요. 이것도 보세요, 저것도 보세요, 저것도 보세요. 이런 것도 있어요. 쫙 그냥 유물들을 많이 보여주느라고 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제 박물관에 아주 고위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고 아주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유물들을 많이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유물들을 제대로 보여주는 쪽으로 하자. 그래가지고요, 물론 유물들을 많이 전시해 놓긴 했지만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건 우리나라 문화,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유물이라고 생각되는 것은요, 방 하나를 통째로 비워가지고 거기다 그 유물 하나만 딱 전시를 해놨대요.
여러 유물들을 다 보게끔 이렇게 예전에 해놨더라면, 그래서 정작 봐야 될 유물, 정말 중요한 유물도 제대로 보지 못했더라면 방 하나를 싹 비워가지고요, 우리가 정말 대표적으로 자랑할 수 있고 또 보여줘야 되는 유물 하나만 그 방 하나에다가 한 가운데다 딱 설치를 해놓은 거예요. 조명도 그렇고요, 공간도 그렇고요, 다른 유물들 보느라고 정신 빼앗기지 않고 그 유물 하나만 딱 바라볼 수 있도록, 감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전시를 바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바꿔놓으니까 예전에 없던 유물 갖다 놓은 게 아니에요. 다 예전에도 전시했었던 유물 그대로 있는데 오히려 뺄 걸 빼고 정말 중요한 그 유물 하나를 딱 집중할 수 있게 해놓으니까요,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깊이 우리나라 역사를 이해하고 오히려 더 많은 감동을 받고 돌아갈 수 있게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계 5위라고 하는 등수가요, 동양에서는 가장 높은 등수래요. 일본도 중국도 다 국립중앙박물관 밑에 있는 거예요, 박물관들이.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비슷하지 않을까. 한 말씀 한 말씀이 다 중요한 말씀이지요. 귀한 말씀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말씀을 알고 많은 말씀을 듣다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정작 한 말씀에도 순종하지 못하고, 정작 한 말씀에도 우리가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많이 아는 것에 지나쳐버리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한 말씀에라도 우리가 집중하고 한 말씀에라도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제대로 경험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 신앙생활이 많이 달라질 텐데, 우리들의 믿음이, 우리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텐데, 감동을 받고요, 은혜를 받고요 할 텐데, 우리가 한 말씀에도 순종하지 못하고 너무 많은 말씀에만 듣기만 하고 알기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한 말씀에라도, 한 말씀에라도 제대로 듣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순종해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때로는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들의 삶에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넉넉하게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